임진왜란 등 나라가 위기에 처할때마다 군마를 바친 헌마공신 김만일을 재조명하기 위한 노력이 십여 년 전부터 이어지고 있습니다. 네, 하지만 인지도가 그리 높지 않아서 한계를 겪고 있습니다. 김만일이 누군지 최영석 기자가 소개합니다.
헌마공신 김만일의 삶과 공적을 재조명하는 노력들은 십여 년 전부터 이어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부침이 있습니다.
한국보존협회에서 주관한 제주 현거품 중건해
의녀 김만덕에 뒤지지 않는 업적을 남겼지만 인지도 측면에서는 그리 높지 않기 때문입니다. 지난 이천십육 년 제주도가 조사한 인지도 조사에서는 알고 있다는 답변이 삼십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했습니다.
역사에 큰 족적을 남겼음에도 불구하고, 불구하고 이렇게 좀 많이 알려지지 않은 그 인물에 대해서 이렇게 재조명을 하고 발표하고 활용 방안에 대해서 연구한다는 상당히 의미가 있다. 아, 이런 말씀을 에, 드리고자 합니다.
김만일은 조선시대 제주에서 말을 기르며 왜구로부터 나라를 지키는 데 공을 세운 인물로 마치 전설처럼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. 그가 왜란과 호란을 거치며 조정에 바친 군마는 천삼백 마리가 넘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. 이런 공로를 인정받아 인조 육 년 천육백이십팔 년에는 지금의 부총리급인 종일품 숭정대부에 제수되기도 했습니다. 의녀 김만덕이 베품의 삶을 새겼다면 김만일은 우국충정의 모습을 보여준 제주의 대표적 의인으로 꼽히는 이유입니다. 또 그의 후손과 마을 사람들은 이후 이백여 년 동안 산마 감목관을 역임하며 말 사육에 힘을 쏟아 제주마 육성에 크게 이바지한 것으로 평가받습니다. 하지만 김만일이 어떤 시점에 헌마공신에 오르게 됐는지 뒷받침할 역사 자료가 부족한 실정입니다.
그리고 이 김만일 가계에 있는 문서도 에, 지금 어떤 중요한 자료가 있는지 이, 그 목록만이라도 한번 공개를 하고 역사 연구가들과 더불어서 스토리텔링을 할 수 있는 에, 하려고 하는 분들에게도 어, 어느 정도 공개가 돼서 어, 좀 더 체계적인 연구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.
헌마공신이라는 칭호와 사십여 년간 꾸준히 군마를 나라에 바쳐 국난 극복에 기여한 김만일. 역사적 근거를 토대로 한 인물 알리기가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. KCTV 뉴스 최영석입니다.